오늘의 주제는 곰돌티니핑들의 애청곡 TOP 삼십, 십육에서 삼십까지. 와! 명성씨, 서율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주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곰돌티니핑의
네.
음,
애청곡 삼십까지 할 거고요.
음,
아, 지난번에 저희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네,
네.
저희가 모든 음원을 플로라는 음악 사이트에서 받고 있는 거니까요.
지지지,
네.
정액권 끊고 저희가 틀기만 하는 거니까 좀 조용히 해주실래요?
네,
어, 일단은 저작권에 조금 걸리, 이게 올라가긴 했지만 저희는 정식 음원을 사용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잠깐만, 지난 시간 이어서 십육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뭐죠?
네. 세븐틴의 야수.
아주 나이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신나는 노래죠?
네. 네.
음, 음, 네,
아이,
네,
두근. 아주 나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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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저 그저 안 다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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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네,
네.
자, 십칠 번 노래는 뭐죠 또?
길에서
세븐틴의 애프터.
네, 또 이어서 세븐틴의 예쁘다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제자라 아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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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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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예쁜 말 모두 따다주고 싶습니다.
아,
일 분 듣기만 해야 돼요. 저희 자주 그것 때문에, 저작권 때문에.
이,
다음 노래는요, 아이브의 I am
아리브 뭐죠?
아니,
들어보겠습니다.
에, 어, 음, 음, 네, 네, 네,
<laughs> 예삐공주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네. 언제야?
춤도 배웠잖아요.
뭔데요?
방송 댄스.
언제야?
네, 배웠을걸요?
안 돼!
돌봄센터에서 아마 춤 배웠을 거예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배웠어요?
네! 가야 되겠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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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어느 나의 데자뷰. 뷰. 자, 여기까지 또 들어보고요. 다음 노래는요.
아버지,
다음 노래는요.
네,
아니요, 나의 아프다 키즈 서재에 있다.
나는 아픈 아이들의, 가로 열고 여자 아이들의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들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아, 아버지,
이거는 확실히 배웠어요, 예삐.
아, 싫어요.
왜요? 다음에 재밌는 거 나와요.
아버지,
아파트는 저번 시간에 했어요.
아, 아버지 안 돼요.
저번 시간 거, 저번 시간 거 틀어보세요. 이따 틀어줄게요.
음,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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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진짜, 어? 여기, 여기, 예,
자,
음.
네, 여기까지 해보고요. 그 다음 노래요.
아,
아리도
아빠도.
안 들려요. 아이들의 클락션.
아, 잠깐만.
아, 예삐 좋아할걸요.
아빠도.
예삐 이 노래 좋아하는데.
왜 울어요?
이 노래를 안 좋아할 수가 없죠.
어? 뛰어요.
오오오 오오오오
어? No, no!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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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오 오오. 봐봐요, 좋아하잖아요.
엄마 좋아요.
엄마, 나 소리 칠 거야. 맞아요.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일 분 듣기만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 이제 여자 아이돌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에스파의 수수수 슈퍼노바 들어보겠습니다.
안 돼요.
이건 아닌데, 에비.
이제.
코 빼세요. 더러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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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어, 예, 나, 하나,
슈퍼노바
둘, 셋, 자,
하이퍼 스텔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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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자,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네.
다음은요, 좀 색다르게요. 지하철 시리즈입니다.
아, 싫어요, 싫어요.
네.
우리 친구들 지하철 타봤나요? 지하철 타면
네!
네.
환승역에서 들을 수 있는 노래인데요.
아, 싫어요?
자, 요거 요즘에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와.
풍년이라는 국악이에요. 국악 버전입니다.
네. 네. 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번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응, 응.
내리신 문은 왼쪽, 왼쪽입니다.
아니! 응, 응.
응, 응, 응,
명성 씨는 어떤 지하철 좋아해요?
어, 지즈즈 A.
응.
아, 맞아요. 우리 지티에스에이 서울역에서 운정역까지 개통했는데 아직 못 타봤습니다. 언젠가 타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시간 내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또 요런, 요런 노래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프죠?
요거는 옛날 거고요.
네.
얼씨구나라는, 어, 근데 왜 안 나올까요?
<laughs>
이게 아닌데, 지하철, 잠시만요. 지하철, 지하철, 환승, 음악. 얼씨구야. 여기 나오네요. 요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옛날 지하철. 일 호선이나 삼 호선 타시면 들어볼 수 있습니다. 옛날 지하철.
아, 그,
아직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뀐 옛날 지하철에서는 요런 것도 나와요. 풍년은 요즘에 나오는 신형 지하철에서 많이 들을 수 있고요.
응.
네.
<laughs> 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지하철 음악 들어보고요. 자, 우리 아, 어, 여자 아이돌 노래 하나 더 있었어요.
네.
싫어요.
빼빼.
알려주세요.
네, 그 테, 뭐죠? 스테이시의 테디베어 또 들어보겠습니다.
응. 아프죠? 음.
아파트는요, 우리 삼십 분까지 하고 앵콜로 틀어드릴게요.
음.
너무 짜증내지 마세요.
네, 굳이, 굳이 여자 있어요.
네.
저 빼고요.
아니요. 그냥 한 번 더 들어줄게요.
아, 네.
그, 그, 음. 네. 아야. 야.
예.
자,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그 다음에 발라드 곡을 하나 또 선택해
네.
아니요.
주셨는데요.
네.
네.
가수를 몰, 아, 혹시 헤어지자 말해요예요?
아, 싫어요.
네.
아, 자, 박재정의 헤어지자 말해요 들어보겠습니다.
아프죠. 아,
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음, 엄마.
추억 생각해봤어.
엄마?
엄마 집이
응?
처음 본 네 얼굴
있습니다.
엄마.
네.
마주친 눈동자 우와
이제 이거 없어.
어, 자꾸 쫄르면 안 틀어줘요.
가까스로 본 너의 그
아빠 줘.
알겠어요.
미소들
있잖아요.
네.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 가보고 싶었던 식당 난생 처음 준비한 선물 고맙다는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
응, 응, 응.
여기까지. 그 다음에 헤어지자 말해요. <laughs> 여기 나오죠?
아니.
자, 다음은요. 우리 유튜브에서 진짜 꿈과 희망을 주는 크리에이터죠.
아, 진짜.
네.
누구죠?
슈퍼.
네, 슈퍼맨 노래 중에서 슈퍼맨과 행복찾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우리 초등학생들의 일상을 참 잘 녹여낸 것 같아요.
네.
숙제도 많고 학원도 많지만 슈퍼맨과
어리다고 안 힘든 줄 아는 어른들,
응,
행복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어릴 때가 편하다고 하는 너희들, 좋을 때라 좋아야만 하는 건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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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학교 가고 졸린 눈 비벼가며 도착해도 오늘 하루가 막막해.
응, 응, 에, 아프지가 요, 짜자쭈, 슈게, 제, 주, 제,
학교 끝나고 또 학원 마쳐도 잔뜩 쌓여있는 숙제 발자국 뛰어놀고 싶은 걸
주, 제, 사이,
자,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우리
됐다고. 이 차.
이 탄이죠.
아빠도, 아빠도.
알겠어요.
네, 됐다고.
자, 그 다음에 슈퍼맨 노래 이 탄이죠.
일단.
괜찮다고 말해주기.
네.
실수해도 괜찮은 거예요.
제, 제, 아자.
네.
음, 음,
노래 아는 친구들은 챌린지도 올려주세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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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틀렸어.
나도,
그래서,
오늘도 망했어.
말했어, 되었어, 이었다,
잘하는 게 없어. 난 왜 이럴까.
이겼다.
시험은 망쳤고
이랬죠,
뜨고,
친구랑 싸웠고 되는 일이 없는지 참 마음이 답답해.
되었죠,
잘해보려 했고 잘해내고 싶었어. 또 틀릴까봐 두려워.
네.
네, 어릴 때는 틀려도 실수하면서 배우는 겁니다.
네.
실수해도 <laughs> 괜찮습니다. 어른도 좀 틀려도 되나요?
아,
네.
아니야.
아, 요즘에 엄마가 일을 새롭게 배우고 있는데 자꾸
네,
네.
혼나서 엄마도 꿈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네,
잘못해.
자, 슈퍼맨 노래 삼 탄 슈퍼맨의 꿈 들어볼게요.
네,
이거는 좀 아픈 친구들을 위한 노래래요. 그래서 혹시 우리 구독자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들, 마음이 힘든 친구들 있으면 위로 받으세요.
네, 네, 네,
이 여자 또 봐주세요.
근데 아냐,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게 중요해.
네, 네, 네,
좋은 시간이 좋은 하루가 되고 그 하루가 좋은 기억이 될 거야.
네,
그러니 너에게 소중한 너의 하루를 지우지 마.
야,
좋은 기억만 언제나 가득하길. 울지 말고 웃고 행복하길. 넌 지금도 너로서 충분하니 그저.
그 자리에 늘 있어줘. <laughs> 아프지 말고 울지 말고 우리 친구들 항상 행복하길 바라겠고요.
아니!
자, 그리고 우리 명성티비가 좋아하는 가수죠.
네.
이무진의 신호등 들어보겠습니다.
나, 안 해. 엄마, 오빠 해주세요.
네. 네.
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 한 날 막아서네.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엄마.
음?
가려 한 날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여기까지. <laughs> 아, 일 분 듣기밖에 안 된다는 점 죄송하고요.
아니,
이제 마지막 노래까지 벌써 왔습니다.
와.
어,
이무진의 에피소드 들어보겠습니다.
아빠도, 음,
기다리세요.
마지막 아파트 한국 뜯어보다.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나, 아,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꼭 모아. 이걸 난 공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나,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대로 우리 정말 좋았던 그대로
아빠, 엄마, 아빠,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첫 데이트가 끝나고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아빠,
자장 자장.
네.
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음,
네.
어제까지 이어서 곰돌티니핑의 탑 삼십까지 해봤는데요.
아,
네.
자, 우선은 아까부터 예피씨가 자꾸 노제의 아파트를 들어보고 싶다고 해서 앵콜로 일단 한 번 더 틀어드릴게요.
네, 나, 네, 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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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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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춤 추세요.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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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안 보여요. 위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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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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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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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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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여기까지 들어보기로 하고요.
네.
자, 우리 그래서 탑 삼십까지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네. 와.
응,
네.
자, 명성 씨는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았나요? 뭐 몇 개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음, 싶어야,
노래 제목을 알려줘야죠.
우유 좋아야, 하고,
어, 우유 좋아 좋다고 하셨고요.
모든 게 검은색이야?
어,
는 별로예요? <laughs>
예쁘지, 예쁘다 하고,
예쁘다. 네.
슈퍼대 때, 또,
슈퍼맨의 꿈.
어, 아프들 다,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요렇게 좋았군요.
네, 따지. 네.
저는요, 이제 통틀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아파트 노래 좋았고요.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좋았고, 부석순의 화이팅 해야지 좋았고요.
네. 네.
뭐 에브리띵 블랙 모든 게 검은색이야도 좋았고요. 성남에프씨 노래여서. 그리고 저는 아이들의 클락션 하고요.
네.
네, 그렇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곰돌티니핑들의 애청곡 탑 삼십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안녕.